삼백십 장 찬양합니다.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일 장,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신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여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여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같이요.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크신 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디모데에게 무엇보다 강조했던 사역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반박하고 성도들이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었습니다. 이런 사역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도구는 어떤 신학적인 논쟁보다 자신의 그 체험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율법이 사람들의 죄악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지 그 율법 자체가 사람들을 구원하는 도구가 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설명했던 바울은 이제 자신의 그 삶을 통해서 이 가르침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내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긍휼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바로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묵상하고 또 우리가 싸워야 될 선한 싸움이 과연 무엇인가 이 시간 함께 묵상하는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은 박해자에서 사도로 변한 바로 자신의 그 은혜를 바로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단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바울의 여러 가지 편지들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쓴 편지 중에 하나입니다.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가 마지막 편지죠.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까지 선, 선교 여행을 통해서 이뤄놓았던 업적들, 많은 수많은 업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마음 가운데 마음이 은근히 슬쩍 높아질 만도 하고 교만해질 만도 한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내가 감사함은 충성되지 못한 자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자신이 충성됐기 때문에 직분을 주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어리석고 미련하고 심지어 뒤에 보면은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그렇게 충성된 자로 여겨주셔서 그렇게 인정해 주셔서 주님의 일꾼으로 주님의 사역자로 나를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가졌던 바울의 입술에서는 마땅히 감격이 나오고 마땅히 감사가 터져나오고라는 얘기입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늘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야 될 마음의 자세입니다. 한치도 내 마음 가운데 높아질 이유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교회에서 우리 직분을 맡아, 맡아, 맡아 주님 없는 교회를 감히 섬기시는 은혜를 우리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남보다 뛰어나고 잘나서가 아니죠. 내가 남보다 더 열심히 충성해서 직분을 맡겨주신 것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는 사실 앞에 늘 우리가 전율해야 될 것이고 감사 감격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교만해집니다. 남을 정죄하고 자기 자랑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구약의 사울, 여러분 처음에 얼마나 그 사람 겸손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부터 마음이 높아지게 되어지고 그 마음 가운데 결국 사울이 결국 패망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교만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바로 다윗을 하여금 사울을, 사울을, 사울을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반면교사 삼도록 하신 것이죠. 교만하면 버림받는다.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다윗을 다윗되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높아질 이유 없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늘 낮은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깊이 날마다 묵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같이 미련하고 부족한 자를 충성되이 여겨주신 주님께 날마다 감사하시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을 늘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면 그만인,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이것이면 전부인 그런 마음을 자세를 가지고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정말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의 모습 어땠습니까? 참 믿는 자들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했던 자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 주님의 은혜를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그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바울처럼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그런 이런 자세가 얼마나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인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이 사실을 늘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신앙생활의 주어가 주님이 아니라 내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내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하면 주님의 소리 당연히 작아집니다. 교회 안에서 내 모습 보이지, 보이기 시작하면 주님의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바울처럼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교만해집니다. 내가 드러나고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를 사라지고 인간의 추한 모습만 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이런 놀라운 구속의 은총을 십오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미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다. 여러분, 현재입니다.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 지금 괴수가 아니다 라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 여전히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우두머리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실제로 그는 예수를 피, 믿는 자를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했던 잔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죠. 바울의 이 모든 것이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그리고 하나님의 오래, 오래 참으심과 은혜 때문임을 고백하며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울과 같이 극심한 죄인조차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가 돌이켜 회개할 때까지 기다려주셨던 것이고, 또 이런 오래 참으심은 단지 바울 자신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오래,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정말 죄인 중에 괴수였고 박해자요 비방자요 폭행자였는데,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 기독교에 있어서 철저한 대적적인 그 입장에 처했던 사람을 그, 그를 변화시킨 것은, 이 역사적인 구원은 이후에 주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좋은 본보기가 된다, 모델이 되어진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바울이 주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이야기는 바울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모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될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바울 같은 사람이 변화되었어요. 정말 철저하게 주님의 대적자였고 비파, 비방자였고 폭행자였고 정말 어떻게 보면 죄인 중에 괴수였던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변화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과거에 그런 이들 아니었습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도저히 희망을 가질래야 가질 수 없었던 그런 죄인 중에 그 죄의 괴수였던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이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되었다면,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변화되지 못한 사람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소망 없던 자들 아닙니까? 우리의 삶도 은혜 입은 자의 본이 되어야 할 것이고 소망의 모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은혜와 사랑과 그분의 긍휼을 나타내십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갖기까지 주님의 오래 참으심을 어떻게 경험했나요? 혹시 지금도 주저하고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주의 오래 참으심을 또 크신 긍휼을 신뢰하시기 바라고, 우리 또한 은혜 입은 자들로서 후에 믿는 자들에게 본, 본이 되어지며 모델 되어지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의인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날마다 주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며 날마다 그 긍휼과 은혜를 날마다 붙잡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믿음의 선한 싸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도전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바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이었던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런 선한, 선한 싸움, 육체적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리의 진리와 복음을, 복음의 그 진리와 믿음을 지켜내는 어, 바로 그런 영적 싸움인 것이죠. 어둠의 권세들과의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 가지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믿음과 하나는 또한 착한 양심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믿음과 착한 양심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과 착한 양심을 지키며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우리가 버티며 무너지지 않을 때 결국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바로 우리의 승리의 근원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나가는 거예요. 내 능력과 내 실력으로 싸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과 착한 양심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 부족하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마땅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무능하고 놀라운 것을 무능하지만 그렇지만 이 놀라운 것을 거저 받았습니다. 우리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그렇기 때문에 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선한 싸움 아니겠습니까? 이십 절 말씀을 볼까요? 시작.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양심을 버리거나 믿음의 싸움을 등한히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하여 파산한 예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로 두 사람을 지금 바울은 들고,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렸고 결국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탄에게 내주었다, 그들을 사탄에게 내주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것은요, 공식적으로 출교를 선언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게까지 바로 교회 안에서, 교회에서 그들을 출교시켰던 이유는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믿음을 저버리는 행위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심각한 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영적 싸움을 우리 직면하게 됩니다. 거짓된 사상과 유혹, 그리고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영들의 공격은요, 끊임없이 우리가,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계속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굳게 붙들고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무장하며 선한 싸움을 신실하게 싸워나가기로 결단하게 될 때 결국 우리 신앙은 파산하지 않고 더욱더 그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감당해야 될 믿음의 선한 싸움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겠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모두가 죄인이지만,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임을 날마다 깨달으며 이 놀라운 은혜 앞에 늘 감사하며 감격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무장하여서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악한 영들과의 우리 여러분 영적 싸움에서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마침내 주님 앞에 섰을 때 늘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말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제가 전하는 것처럼 주님 앞에 착한 종이라고, 신실한 종이라고, 충성된 종이라고 신실하게 주 앞에 칭찬과 바로 존귀함을 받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하나님, 연약하고 미련하며 자격 없는 자를 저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은혜로 거듭났으니 이제 한평생 주님의 일에 동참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말씀 붙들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주님의 군사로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 주여 한번 찾고, 찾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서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어떤 자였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우리가 자격과 신분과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었는지를 말씀 가운데 묵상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 긍휼을 입을 만한 자격도 없었던 자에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주의 몸된 교회를 신실하게 섬겨나갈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늘 마음 가운데 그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이 은혜 앞에 늘 감사하며 충성된 종으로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를 믿어 정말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되었을 후대의 많은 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던 바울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 믿음의 본보기가 되시며 모델 되어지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되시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수많은 영적 싸움을 벌여나가야 될 텐데 선한 양심과 믿음과 선한 양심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어떤 사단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거짓된 가르침에도 요동치지 않으며 정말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